오늘은 이거 차구차구 배틀컵 중에 팀 정보 이런 거 할 수 있는 거. 아, 이거 이기기가 힘들겠죠, 이거는? 아, 몰라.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최대한 제가 한번 많은 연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된다면. 설마. <laughs> 우리가 서대문 FC입니다. 와, 벌써 2대0인데요? 와, 진짜. <laughs> 뭐야 이게. 더 잘할 줄 알았는데 4대0이야 벌써. 제가 아까 강화를 시킨 덕분인가? 됐다. 됐어. 아빠 성공률. 됐어. 드디어 한 골 먹혔다. 한 골 먹혀주고 싶었어 내가. 그래요. 또라이 같음? <laughs> 공격형. 와, 완전 지는데? 6대0이야. 아, 까비. 와, 6대1이 뭐야. 완전 처발렸어요, 저한테. 제가 한번 질 때까지 한번 방송을 계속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메시 있어? 아, 호날디뉴. 아, 몰라. 부폰?
그라운드에 벌써 긴장감이 가득한데요. 먼저 럭키보이를 선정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네요.
아, 역시 이 선수로군요. 든든합니다.
지성박.
곧 경기 시작합니다. 자, 그럼 슛!
아니, 젊은
아, 태클 성공하면서 전세가 역전됩니다.
메시 잘하는데. 졌어요, 이거도. 잘하네.
정확한 태클입니다.
오, 동점골.
골이에요! 골!
제발.
멋지게 제쳤습니다. 받아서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졸리 골. 역전승 하나요?
휘슬이 울리면서 전반 종료됩니다.
아, 과연. 지금도 약간 불안불안한데, 왠지. 아, 역시 그루실. 플라워, 아. 지면 안 돼. 졌다. 오! 안 돼! 오, 살았다. 버텨, 버텨. 반대팔을.
경기 내용은 좋았는데 결정적인 한 방이 부족해 무승부가 되고 맙니다.
아, 아깝게 무승부. 그래도 팀을 봐서는 잘한 것 같고요. 잘못 눌렀어. 화이트골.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다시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드릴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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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잠깐만, 팀 구단을 봐야지. 아! 토레스, 루디, 세라드.
오늘 경기 흥미진진할 것 같습니다. 우선 오늘의 럭키보이는 어떤 선수가 될지 알아볼까요?
아이씨, 얘네 어떡하냐.
이 선수가 오늘의 럭키보이군요. 제가 기를 팍팍 넣어드리겠습니다.
손흥민?
자, 그럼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태클 성공하면서 전세가 역전됩니다. 정말 엄청난 돌파력입니다. 기세를 몰아서 슛! 슛! 코너킥 상황. 자, 우리 팀의 슈팅!
헤딩, 아, 아까워요.
자, 우리 팀의 프리킥. 상대 수비진을 바람같이 돌파합니다.
아이고.
슛!
플라워 슛 골.
정말 통쾌하네요.
플라워가 잘하긴 잘해요.
멋지게 제쳤습니다. 야, 예술적인 드리블이군요. 자, 우리 팀 태클!
우리가 이겼어, 이번에.
상대 수비진을 바람같이 돌파합니다.
무회전, 아,
태클 성공하면서 전세가 역전됩니다. 전반 종료입니다.
젠장.
후반전 시작입니다.
안 돼! 아, 손흥민. 손흥민! 아, 뭐야. 손흥민 무회전 슛이 짜증내.
태클 성공하면서 전세가 역전됩니다. 좋은 골키핑, 완벽한 골!
골! 명품 태클.
야, 우리 키퍼 아주
슈퍼 세이브.
자, 우리 팀 태클! 놀라운 돌파 능력 받아서
아이, 똥볼.
멋지게 제쳤습니다.
아, 뭐, 페널티 줘야지. 페널티 줘야지.
자, 우리 팀 태클!
아, 뭐야.
정말 통쾌하게 수비를 뚫고 지나갑니다. 역시 우리 팀 당연히 이겨야죠.
게임 끝. 이겼다.
아주 통쾌한
제가 시간이 없는 관계상 질 때까진 할 수는 없겠고 한 판만 더 하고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빰빠밤. 오, 많이 올라갔군. <laughs> 간다. 비아가 주장이었어? 에휴, 비아 왜 시킴 주장. 핀포인트 패스.
오늘 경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인 플레이에 앞서 럭키보이를
아, 네, 이거 한 판 하고 끝나고 한번 끝내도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선수가 선정되었군요. 왠지 느낌이 좋은데요. 준비되셨나요? 자, 경기가 시작됩니다. 그대로 슛! 정확한 태클입니다.
아니, 걷다 주면 되냐?
놀라운 돌파 능력!
플라워 슛? 아, 플라워 실망이에요.
멋진 태클!
개빨라. 헤딩골!
멋진 골이었습니다.
시저스키.
자, 우리 팀
헤딩골 보셨습니까?